낮 동안 성문은 활짝 열려있지. 그리고 밤이 되면 성문을 닫는단다. 성문이 닫히고 나서는 누구도 성 안으로 들어가거나 성 밖으로 나올 수 없지. 두 사람이 여리고 성에 도착했을 때는 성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 두 사람은 태연하게 성 안으로 들어갔단다. 그리고 성 이곳저곳 돌아다녔지. 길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살피고 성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도 구석구석 자세히 살펴보았어. 두 정탐꾼이 여리고 성을 다 살펴봤을 때는 이미 날이 어두워지고 저녁이 되었지. 오늘 밤은 이 성 안에서 자야겠군. 두 사람이 서로 말했단다. 내일 아침에 돌아가는 것이 좋겠어. 성 안에서 잠을 잘 수 있는 여관 같은 곳을 찾아보자고. 두 사람이 잠을 잘 수 있는 곳은 쉽게 찾을 수 있었단다. 그곳은 여리고성의 두꺼운 성벽 위에 세워진 집이었어. 이 집의 주인은 라합이라는 여자였지. 라합은 먼저 이 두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었단다. 그때 라합은 이렇게 생각했어. 이 두 사람은 이 근처에 사는 사람이 아니야. 가나안 사람하고는 뭔가 달라. 말하는 것도 조금 다르고 어쩌면 이 사람들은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민족일지도 모르겠어. 라합은 이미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 많은 것을 잘 들어 알고 있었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바다를 가로질러 건너갔다는 것도 들었지. 물론 그때 파라오와 군인들이 모두 바닷물에 빠져 죽었다는 것도 들었어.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사막을 지나 이곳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도 들었어. 하늘에서 먹을 것을 내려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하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라고 들었어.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야. 누구도 하나님을 방해하거나 막을 수도 없어. 여리고성의 사는 사람들은 모두 그 사실을 들어 알고 있었지. 사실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 위대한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있거든. 정탐꾼은 음식을 먹으면서 라합과 이야기를 나누었지. 그때 갑자기 쾅쾅 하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서 여리고성에 금방 눈치챘어. 라합은 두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나를 따라 이쪽으로 올라오십시오. 지붕에 두 분이 숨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두 사람은 라합을 따라갔지. 라합은 두 사람을 자기 집 지붕에 숨겼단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문을 열었어. 무슨 일인가요? 하고 라합이 물었지. 군인들이 말했단다. 돌아다녔다고 하오. 그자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탐꾼이 분명하오. 그 정탐꾼이 당신 집에 왔다는 말을 들었소. 그 자들은 지금 어디 있소? 그 자들은 아주 위험한 사람들이오. 그 말을 들은 라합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알아? 라합은 이렇게 대답했어. 하지만 오늘 저녁 성문이 닫히기 전에 두 사람은 성을 빠져나갔습니다. 만약 지금 서둘러 가신다면 두 사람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라합의 말을 들은 군인들은 재빨리 그곳을 떠나 성 밖으로 달려갔단다. 그리고 사방을 뒤졌지. 하지만 어디에서도 이스라엘 정탐꾼을 찾을 수 없었어. 그럼 두 정탐꾼은 못 찾은 것은 당연하지. 두 사람들은 라합의 집 지붕에 숨어 있었으니까 말이야. <clears throat> 라합이 여리고 성의 군인들도 속였잖아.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도와주고 싶어서 군인들을 속였단다. 군인들이 가버린 후 라합은 두 사람을 다시 아래층으로 불렀어. 삐삐뽀빠 삐뽀빼빼 삐삐뽀빠 삐뽀빼빼 삐뽀빠 삐뽀빼빼 삐뽀빠 삐뽀빼빼. 아빠 저거 올려줘.
응, 알았어.